예, 안녕하십니까. 엠디 미션스쿨의 조래을 목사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에서가 이르되 내 동생아 내게 있는 것이 족하니 네 소유는 내게 두라. 야곱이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내가 형님의 눈앞에서 은혜를 입었사오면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고 내 소유도 족하오니 청하건대 내가 형님께 드리는 예물을 받으소서. 그에게 강권하되 받으니라. 이 말씀을 화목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산다는 것은 그 서로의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사람은 부모님과 형제, 자매의 가족들, 친구들과 학교 동창들, 그리고 직장 등의 사회에서 만난 사람들, 또 이와 같은 관계 속에서 같이 살아가게 되죠. 그런데 그 관계가 뭐 잘 아시지만 쉽지가 않죠. 그나마 마음에 맞는 사람의 선택적인 관계가 가능한 친구 모임도 갈등이 생깁니다. 그러니 비선택적 관계인 직장 이런 사회생활에서 만난 사람들과의 관계는 어떻겠습니까? 그래도 정 안 되면은 관계는 끊을 수가 있죠. 그러면 함께 모든 생활을 하는 가족관계는 좋기만 할까요? 가족관계는 이 세상의 모든 관계처럼 다양합니다. 친척끼리 왕래도 자주 하고 자주 모이는 그런 가족관계가 있는가 하면은 평상시에는 아무 연락도 없다가 일 년에 뭐 행사 때만, 뭐 결혼식이나 뭐 이런 그런 안 좋은 일이 있을 때만 모이는 관계도 있습니다. 물론 그때도 안 가는 그런 관계도 있겠지만요. 돈 문제, 유산 문제 등으로 거의 원수지간이 된 관계, 부모, 자식, 형제, 자매의 관계 또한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 좋은 관계를 소망을 하고 있죠. 모두 화목한 관계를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아브라함의 손자 이삭의 아들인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입니다. 쌍둥이로 태어난 두 사람의 이야기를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뭐 잘 알고 계실 것으로 간단히 정리만 하면 쌍둥이로 태어났지만 성향이 완전히 다른 형제. 성경에서 형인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으로 그 동생인 야곱은 조용한 사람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삭은 형인 에서, 에서를 사랑하고 어머니인 리브가는 동생 야곱을 사랑한다고 또 기록하고 있습니다.
동생 야곱은 떡과 팥죽으로 형 에서한테서 장자권을 사죠. 그리고 아버지 이삭이 나이가 들어서 앞을 잘 보지 못하고 그럴 때에 아버지를 속여서 형 에서가 받을 장자의 축복을 가로챕니다. 이에 형인 에서는 창세기 이십칠 장 사십일 절 말씀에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라고 해요. 형제간에 원수지간이 된 것이죠. 그래서 어머니 리브가는 동생 야곱을 그 오빠의 집인 그 라반에게 피난시킵니다. 피신시키죠. 야곱은 외삼촌인 그 라반의 집에서 이십 년을 살면서 라반의 두 딸을 아내로 맞이하고 또 많은 가축도 얻게 됩니다. 외삼촌인 라반이 이를 못마땅하게 여기는 거죠. 재산을 많이 가져가니까. 결국 야곱은 온 가족과 함께 재산을 가지고 아내와 도망을 칩니다. 이 야곱은 이제 가족과 재산을 가지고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돌아가려면은 어떻게 됩니까? 원수지간이 된 형 에서의 땅을 지나가야 할 상황에 놓여 있는 거죠. 그래서 상황 파악을 해보니까 형 에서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자신한테 오고 있다는 얘기를 듣습니다. 이때 야곱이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그 기도문이 창세기 삼십일, 삼십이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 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결국 에서와 야곱은 만나게 되죠. 야곱은 형 에서와 화해를 하기 위해서 준비한 많은 선물들을 형에게 주겠다고 합니다. 이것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앞서 읽은 본문 내용입니다. 야곱은, 동생 야곱은 이 형에게 선물을 잔뜩 주면서 화해의 손길을 내밀었는 거죠. 그런데 동생을 죽이겠다던 형의 마음이 이미 동생 야곱을 용서한 것입니다. 본문에 앞서 삼 절과 사 절 말씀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자기는 그들 앞에 나아가되, 여기 자기가 누구냐면 야곱입니다. 그들 앞에 나아가되 몸을 일곱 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 맞추어 그와 입 맞추고 서로 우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야곱이 무서워서 형 에서를 보자마자 엎드려 가지고 일곱 번 땅에 굽히며 절을 한 것이죠. 그런데 형은 보자마자, 동생을 보자마자 달려가서 끌어안는 것입니다. 두 쌍둥이 형제는 갈등 관계를 넘어서 화목하게 된 것이죠. 하지만 어떤 계기로 형 에서의 마음이 바뀌었는지 성경에는 기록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미루어 짐작하면은 조금 전에 읽은 그 삼십이 장 십일 절 야곱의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이 응답을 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결국 죽지 않을 것이죠. 좋게 끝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주셨거든요. 그리고 이후에 얍복강 그 나루에서 꿈을 꾸죠. 꿈을 꾸는데 하나님과 씨름하는 장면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 이후에 형 에서를 만나게 된 것이죠. 이렇게 야곱과 에서는 화해해서 형 에서가 동생한테 나랑 같이 가자라고 합니다. 그런 제안을 하죠. 근데 야곱은 그 제가 조금 이따 가겠습니다 하면서 어디 가냐면 세겜으로 갑니다. 다른 방향으로 가죠. 성경에는 그 이후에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해서는 기록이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야곱이 형 에서에게 화해를 위해서 선물을 주려고 잔뜩 준비했습니다. 이는 평화, 피스죠. 평화라는 단어의 어원을 알아보면 참 재밌습니다. 평화가 영어로는 뭐 잘 아시다시피 피스죠. 그리고 라틴어로는 pax, P A X입니다. 여기서 유래가 됐다고 합니다. 피스가 pax에서부터. 그리고 pax하고 비슷한 말이 또 뭐가 있습니까? Pax, pay, P A Y. Pay는 뭡니까? 지불하다, 돈을 지불할 때 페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돈을 주면은 평온해지는 것입니다. 화평케 되는 것입니다. 세상적으로 돈으로 문제 해결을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한자어도, 중국의 한자어도 비슷합니다. 평화, 평자는 평평할 평자이죠. 화자는 화목할 화자입니다. 근데 화자를 보면은 뭐가 있냐면 앞에는 그 벼, 벼, 우리가 먹는 쌀이죠. 벼. 그리고 그의 입구자, 두 가지 합성된 것입니다. 즉, 입에 쌀이 들어가면 화목하다는 것이죠. 굶지 않으면, 굶지 않고 먹으면은 화목해진다는 얘기입니다. 아마도 그 중국의 어려운 시절을 그때 생겨난 그 말, 단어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식탁 교제가 얼마나 중요한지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세상에서는 화목, 화해를 위해서 무엇인가 주었지만, 그렇게 해서 화평, 화목하게 됐지만 성경적으로는 물질이 아닌 것이죠. 성경에서의 피스, 평안, 평안, 화평은 물질이 아닙니다. 성경의 주제는 구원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또한 사랑의 역사이죠.
그래서 성경에 하나님 사랑, 뭐 이웃 사랑에 대한 말씀이 상당히 많이 나오죠. 아울러 성경은 우리에게 화목하라고 합니다. 우리말 번역으로는 화목, 화평, 뭐 화해 등으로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영어로는 피스하고 reconciliation이라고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두 단어가 사용된 배경에 차이가 있는데 사람들과의 관계는 피스, 뭐 샬롬도 여기 나옵니다. 같은 어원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reconciliation입니다. Reconciliation은 그 사전적으로 화해, 조화, 화목의 의미가 있습니다. 즉 화목은 단순히 서로 뜻이 맞고 정답게 지내는 걸 가리키지만 화해는 불화했던 상황이 해결되는 것을 가리킵니다. 사전으로 볼 때 다툼질을 서로 그치고 푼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싸움하던 것을 멈추고 서로 가지고 있던 것, 안 좋은 감정을 풀어 없앤다라는 의미가 있죠. 화해가 그렇습니다. 화해는 싸움을 멈추는 것입니다. 안 좋은 감정을 푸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어땠죠? 에덴 동산에서 선악을 아는 열매를 먹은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있습니까? 하나님이 두려워 숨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숨은 사람들을 딱 어떻게 했죠? 그들에게 가죽 옷을 지어 입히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직접 가죽 옷을 지으시고 또 입혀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깨진 관계를 하나님께서 먼저 푸신 것이죠. 그럼 먼저 하나님과 화목하라라는 것으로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욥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과 화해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화해하는 방법은 우리의 죄를 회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해야 사람과 화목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화목하지 못하면 결코 사람과도 화목한 삶을 누릴 수가 없을 것입니다. 화목하다가 헬라어로는 카탈라소라고 합니다. 이 말은 적대 관계에서 우호적 관계로 변한다라는 그런 동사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또한 이 단어는 변화하다라는 뜻도 갖고 있습니다. 화목하다는 우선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 개선을 의미를 합니다. 죄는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 사이를 갈라놓죠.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이 절 말씀인데요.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 절에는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라고 합니다. 죄로 인하여 단절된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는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죄는 분리를 조장합니다. 하나님과 인간이 원수가 되게 만들죠. 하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다시 인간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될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화해를 누가 시켰습니까? 하나님이 시킨 거죠. 인간이 먼저 나서서 한 게 아닙니다. 죄는 하나님과의 분리입니다. 하나님과 분리된 사람은 다른 사람과도 분리합니다. 하나님과 먼저 화해해야 모든 화해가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화해의 손길을 내밀 때 우리는 하나님의 손을 붙잡아야 하는 것이죠. 또한 헬라어의 의미에는 은총으로 회복하다, 뭐 덮어주다 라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죽 옷을 입혀줬죠. 덮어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공의와 거룩하심이 만족돼 가지고 하나님의 죄를 용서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의 진노를 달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자비를 베풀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용서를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회개해서 하나님의 용서를 받는 것이죠. 성경적으로는 이를 위해서 속죄가 필요합니다. 구약에서는 짐승의 희생이 필요했던 것이죠. 신약에서는 인간의 죄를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서 회복, 화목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좀 말씀을 드리면 구약시대에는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는 희생제물이 필요했죠. 화목하기 위한 것은 화목제물이라고 합니다. 신약시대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제물을 대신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회개로 용서를 받으면 화목하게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아담과 하와의 죄를 하나님께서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다 그랬죠. 가죽옷을 만들기 위해서는 동물의 희생이 필요합니다. 동물을 죽여야 가죽을 벗겨낼 수가 있죠. 신약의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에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 나타내려 하심이라. 한과 같이 그 하나님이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십자가를 지게 하신 것이죠. 이러한 희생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모든 사람과 화목하라 입니다. 화목하다의 헬라어 기본형은 에이레네입니다. 여기에는 평화, 고요, 안식의 의미와 함께 하나가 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모두가 하나가 되는 것이 화목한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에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서 모든 사람이란 내가 좋아하고 내 마음에 맞는 사람만이 아니죠. 모든 사람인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아니라 가족사랑, 형제사랑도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우리한테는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들은 대부분이 돈 문제와 뭐 사랑 이런 것 때문에 야기가 됩니다. 돈 문제도 여러 가지가 있죠. 상속 문제, 뭐 돈을 빌려주고 빌리는 문제, 뭐 재산 분할 문제, 이런 돈 문제들. 그리고 사랑은 또 어떻습니까? 편애, 음행, 뭐 집착의 사랑, 뭐 시기, 질투, 말로 다 헤아릴 수가 없을 정도로 많이 있습니다. 창세시대에는 대부분이 사랑의 문제입니다. 가인과 아벨의 관계는 결국 살인으로 이어졌죠. 노아의 세 아들의 관계는 또한 아버지와 아들 간의 사랑의 문제입니다. 돈과 사랑이 왜 더 있으면 뭐 술이라고 할까요? 노아가 포도주에 취했었죠. 에서와 야곱은 또 어떻습니까? 요셉과 형제들 간의 관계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예수님과 가룟 유다는 또 어떻습니까? 돈과 관련된 비유들이 성경에는 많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는데 중요한 돈과 사랑이 우리를 하나로 화목하지 못하게 만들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잠언 십칠 장 일 절 말씀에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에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을 들을 만한 일이 생각이 나거든 어떻게 합니까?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사랑에 대하여 얼마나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까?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삼 절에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물론 여기서 사랑은 인간적인 사랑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이죠. 그렇습니다. 화목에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변하지 않는, 변치 않는 사랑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구 장 오십 절 말씀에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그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라고 하십니다. 소금을 두고 화목하라 라고 하신 것이죠. 소금처럼 변치 않는 화목을 이루라는 말씀입니다. 소금처럼 나는 죽고 그리스도만 살아계시는 그런 사랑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인간의 사랑은 상황에 따라 변하고 인간의 사랑은 이기적인 사랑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의 사랑은 이타적 사랑이죠. 자신을 희생하는 사랑. 소금이 자신을 녹이면서 짠맛을 내서 요리를 맛있게 만들듯이 사랑은 나를 죽이고 상대방을 살리는 것입니다. 나를 죽이고 전체를 살리는 것이죠. 소금 조그만 소금 집어넣어가지고 요리의 전체의 맛을 살려주는 것이죠. 그렇게 해야, 그래야 하나가 되는 화목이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그리스도 안에서 화목하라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내용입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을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무 긴 말씀입니다만 정리하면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 즉 십자가의 죽음의 희생으로 하나가 되는 하나님과 화목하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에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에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를 화목하게 하시는 데는 그 중간에 그리스도가 계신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 중간에 다리 역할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리가 돼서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화목하게 하신 것이죠. 하지만 분명히 그 주체는 하나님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무슨 방법으로 다리가 되었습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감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로 하나가 되게 하신 화해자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은 화목제물이 되신 것이죠. 하나님과 인간의 그 관계를 회복을 위해서, 화해를 위해서, 화목을 위해서 희생제물이 되신 것입니다. 우리의 온전한 화해는 그리스도 안에서 비로소 가능한 것이죠. 그리스도의 화해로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게 된 것입니다. 세상 것으로는 화목할 수가 없습니다. 잠시 화목할 수는 있을지 몰라도 영원하지는 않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만 영원한 화목이 있는 것입니다. 네, 오늘의 말씀을 정리를 하겠습니다. 성경에서 사랑하라는 말씀처럼 화목하라고 여러 차례 말씀을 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듯이 하나님과 화목하라고 하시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듯이 너희끼리 화목하라고 하셨습니다. 형제와 화목하라 하셨습니다. 나아가서 모든 사람과 화목하라고 하십니다. 십자가 사랑과 같이 십자가로 화목하라고 하십니다. 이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사랑, 영원한 화목은 오직 그리스도 안에만 있다는 것을 명심을 하십시오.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와 화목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엠디 미션스쿨의 조래을 목사였습니다.